이번 동영상에서는 거래처 등록의 거래처 정보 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래처 정보 탭에서 확인할 수 있는 첫 번째 항목은 거래처 코드인데요. 거래처 코드는 임의의 숫자를 입력하셔도 되지만 해당 거래처의 사업자 등록번호 10자리를 입력하여 관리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를 권장드리는 이유는 해당 번호는 중복될 일이 없고 세무신고 거래처를 선택할 때 거래처 코드 동일로 체크하시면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사업자 번호를 다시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만일 거래처 코드를 임의의 숫자로 입력하셨다면 세무신고 거래처는 직접 입력을 체크해서 직접 사업자 등록번호를 타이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검색 입력은 이카운트에 등록된 다른 거래처 정보로 세무신고를 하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주로 본사와 지사로 나누어진 거래처를 각각 등록하고 거래 내역은 매장별로 관리하고 세금계산서는 본사 사업자 번호로 발행해야 하는 경우에 사용하는데요. 돋보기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고 검색 입력을 통해 세무신고 거래처를 선택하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거래처 코드 구분에서는 해당 거래처 코드가 사업자 등록번호인지 비사업자 내국인인지 외국인인지 선택하는 항목인데요. 이 구분에 따라 부가세 신고 자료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올바른 구분을 선택해 등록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종사업장 번호는 사업자 단위의 과세사업의 종사업장인 경우에 숫자 4자리를 입력해주는 칸입니다. 해당 숫자를 입력하고 저장하게 되면 거래처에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줄 때 세금계산서 상에 종사업장 번호를 찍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세무신고 정보를 입력하고 대표자 명의나 업태, 종목, 전화 같은 해당 거래처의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모바일이나 이메일은 대표번호, 메일만 입력해 놓을 수도 있지만 우측에 FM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번호를 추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거래처에 여러 담당자가 있는 경우에는 각각의 담당자와 담당자의 이메일 주소, 모바일 번호 등을 입력하여 기록할 수 있겠는데요. 만약 거래명세서를 송부하는 담당자와 세금계산서를 송부하는 담당자의 정보가 다르다면 하단의 메뉴별 수신자 설정에서 각각의 담당자를 지정할 수 있겠습니다. 유형명을 지정하고 우측에 적용 메뉴 설정 버튼을 눌러 담당자에게 송부할 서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거래명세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해당 설정을 저장하면 이렇게 거래명세서라는 유형의 항목이 추가되고 거래처에 거래명세서를 이메일 송부할 때 김명중이라는 담당자를 수신자로 선택하고 싶다면 해당 항목을 선택하여 수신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설정해 놓은 담당자 정보는 그룹웨어, 고객관리, 명함관리에서 검색해서 한 번에 확인할 수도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소 항목입니다. 주소란에 해당 거래처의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해당 거래처의 주소가 여러 곳인 경우 마찬가지로 우측에 있는 FM 버튼을 클릭해서 주소를 추가해 주실 수 있습니다. 검색창 내용은 해당 거래처를 검색할 키워드를 입력하는 항목인데요. 거래처 리스트 퀵 서치 창에서 검색창 내용을 입력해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업종별 구분은 수입 업무를 관리하는 업체에 해당하는 항목인데요. 일반과 관세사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관세사나 forwarding 업체, 국제운송업체 등은 거래처 중에서도 수입 업무 관련된 거래처이기 때문에 모두 관세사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후 회계2에 있는 수입비용 메뉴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외화 거래처입니다. 등록하는 거래처와 외화로 거래하는 경우 설정해 놓는 항목인데요. 좌측에 외화 등록 메뉴에서 외화를 등록하시거나 외화 거래처 항목을 클릭하고 신규로 외화를 등록할 수도 있겠습니다. 환율은 미리 입력해둬도 되고 전표 입력 시 입력하실 수 있기 때문에 등록 시에 입력해두지 않으셔도 됩니다. 소수점은 총 4자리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파일 관리는 등록하는 거래처와 관련된 파일을 등록해 관리하는 항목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거래처 사업자 등록증 사본이나 통장 사본 이미지 등 필요한 파일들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 방법은 하단의 신규 버튼 누르셔서 제목부터 파일 첨부까지 필요하신 내용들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거래처 그룹입니다. 각 거래처를 특정 분류 기준으로 나누어서 그룹화해 관리하는 항목인데요. 등록 방법은 돋보기 버튼 클릭 후 신규 버튼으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그룹명에 등록할 그룹 명칭을 입력하시고 저장하시면 해당 그룹이 생성됩니다. 이렇게 입력해 놓은 그룹은 추후 조회 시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하는 거래처에서 관리하는 홈페이지가 있다면 홈페이지 항목에 입력해 주시면 되고, 거래처에 대한 메모사항은 적요 항목에서 입력 가능합니다. 해당 거래처가 출하 지시서를 반드시 입력해야 하는 경우라면 출하 대상 거래처를 사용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체크하게 되면 판매 입력 시에 자동으로 출하 지시서가 생성됩니다. 다음은 거래 유형 영업 구매입니다.
재고원 영업관리 판매 입력이나 구매관리 구매 입력에서 각각의 전표를 입력하실 때 거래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등록하는 거래처가 영업 또는 구매 시 부가세가 적용되는 거래처라면 부가세 적용으로 설정되어 있는 기본 설정으로 체크하시면 되고, 부가세율이 적용되지 않는다면 직접 입력을 체크하고 부가세율 미적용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래처 계층그룹 항목입니다. 거래처 계층그룹은 등록하려는 거래처가 어느 계층그룹에 속하는지 지정해주는 항목인데요. 돋보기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고 거래처 계층그룹 창에서 하단에 있는 신규 및 수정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지역별로 거래처를 등록할 수 있겠습니다. 반드시 해당 경로가 아니더라도 거래처 등록 메뉴 하단에 있는 계층그룹 버튼을 클릭해서 계층그룹 등록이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중부지역 그룹의 하위로 다른 지역을 추가하려는 경우라면 FN 버튼을 눌러 그룹 추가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중부지역의 하위 그룹으로 들어갈 계층 그룹의 코드와 이름을 입력하고 생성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그룹을 생성할 수 있는데요. 해당 그룹을 클릭하시고 우측에 있는 미포함 탭에서 그룹에 포함할 거래처를 선택한 뒤 포함 버튼을 눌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까지 거래처 등록 시에 거래처 정보 탭에서 활용할 수 있는 항목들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